그러니까 공기청정기나 정수기나 그리고 퀸, 이걸 우리가 홈 테크라고 표현하거든요. 홈 테크. 근데 이제 퀸을 제외하고 공기청정기나 정수기를 얘기하면 공기청정기나 정수기의 목적이 뭐예요? 사용하는 목적.
깨끗한 환경에서 살기 위해서 하는 거.
음. 그러니까 내가 좋은 물을 먹고 어, 좋은 공기를 마시려는 거잖아요.
그다음 좋은 물 먹고, 음, 좋은 공기, 그렇지.
예. 그러면 좋은 물에 필요한 거는 뭐가 있죠? 좋은 물. 그냥 에이치 투 오는 물이, 물이 아니에요. 물 화학식이에요. 순수 에이치 투 오.
음, 음, 음,
그거 먹으면 설사해요. 그리고 에이치 투 오는 불안정한 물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입자들을 잡아 당겨요.
음, 음,
내 몸에서 순수한 에이치 투 오로 되어 있는 역삼투압 방식의 물을 먹다 보면 내 몸에 있는 미네랄을 뺏기게 돼 있다고.
어, 음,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공기 같은 경우에는 좋은 공기라는 건 뭐죠? 공기에는 산소도 있고 질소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오염물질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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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산소만 있다고 그러면은 그것도 어떻게 되는 거죠? 산소 과포화라는 게 일어나요.
아,
과호흡 생기는 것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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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왜 하는 거 있잖아요. 그, 그런 걸 해야 되는 상황처럼 산소만 너무 많아도 안 돼.
어,
그러니까 산소랑, 산소랑 질소랑 이렇게 해서 적당히 부피가 있어야 돼요.
음,
근데 그 안에 다른 오염물질이 있잖아요.
음,
뭐 있죠? 일산화탄소도 있고 오존도 있고 그리고 미세먼지, 부유물도 있고 바이러스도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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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서 우리한테 필요하지 않은 게 뭐냐면 부유물들, 바이러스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네, 그럼 그런 것들을 걸러줘야 돼요.
아,
그런 걸 걸러줄 목적으로 공기청정기 사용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공기청정기를 사용한다 할 때 나 대신, 나 대신 공기청정기가 먼저 그들을 잡아먹어줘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아까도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바람이 이렇게 쏘면은요, 옆에 있는 이 공기의 흐름에 의해서 옆에 있는 오염물질이 딸려 들어오게 돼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위치를 잘 잡아야 된다 그러잖아요. 이 딸려 들어오기 때문에 가까이에서는 공기가 나쁜 게 안 나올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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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렇게 가버리면은요, 나쁜 게 같이 나와.
아,
그러니까 공기 측정을 할 때 일반적인 상태랑 여기를 재야지 앞에를 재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주의가 되는구나.
같이 딸려 나와 버렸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좋은 공기를 마시려고.
음, 음,
근데 좋은 공기를 마시려고 사용하는 공기청정기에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뭐 전기식도 있고 이온식도 있고 그리고 집진식도 있고 숯도 있잖아.
음, 음,
숯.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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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람들이 고-, 공기청정 하겠다고 숯도 막 여기저기 놔요.
수, 음,
그리고 나무도 키워요. 자, 식물을 키운다는 건 뭐죠?
음,
식물이 나 대신에 이산화탄소를 흡입을 하고 이, 그리고 산소를 내, 내놔요.
음. 예, 아, 찬성, 예, 예, 예.
광합성 작용 중에 산소를 내놔요. 그래서 내가 마실 수 있는 공기 안에 산소 농도를 좀 올려줘. 그러니까 상쾌하죠.
음,
그리고 그렇게 그런 작용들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이게 되면서 어쩌면 공기 중에 있는 부유물질을 걔들이 흡착하기도 하겠죠.
음,
근데 그게 흡착하는 게 걔들이 그 표면적이 넓어서 그래.
음.
닦아줘야 돼, 그것도. 안 닦아주면 소용없어요.
아, 그렇지.
원래 화초도 다 닦아줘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그러면 아까 숯을 얘기하자고요. 숯이라는 건 이렇게, 이렇게 생긴 표면적이 있단 말이야.
음,
표면적 안에 입자가 들어가요. 거기서 맺혀져.
음,
그러면은 표면적이 한계가 있어. 내가 만약에 손이 백 개야. 숯이, 내가 숯이라고 가정하자고. 손이 백 개야. 그럼 이제 하나씩 잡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아직 여유가 있으면은요, 나쁜 거 들어와도 계속 잡아. 근데 구십 개를 썼어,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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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 개의 손이 남았어요. 그럼 열 개만큼도 일을 한단 말이야, 숯은. 근데 열 개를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
못 잡아서.
그냥 패스.
패스만 되면 정상, 고맙죠.
음, 음.
패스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힘이 없잖아. 근데 자꾸 들어오잖아요.
아,
그러니까 때려지면서 이게 또 놓쳐요.
아,
갖고는 있는데 때려지면서 놓쳐요, 자꾸. 그래서 숯은요, 집에 놓고 오래 쓰다 보면은 오히려 거기에서 문제가 돼요.
음, 음, 음.
나와버려 또. 그러면은 그거를 숯을 계속 놓고 쓸 수도 없잖아.
막 헹구잖아, 그래서.
예, 헹,
깨끗하게 헹궈서 써야 된다고
어, 물에다
헹,
하죠.
헹구는 헹구에 없어요.
헹, 헹구고 말리고 한다고 하다, 하더라고.
음,
응.
또, 또 가끔 이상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게 모아진 그 오염물질들을 가지고 그 숯이라고 또 수, 불을 만들어서 부, 고기를 구워 먹어요.
음. 그건 아니지. 기름 끓고 문지까지 다 먹는 거지 뭐.
어, 어. 근데 그런 짓들을 해요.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면 공기청정기도 자, 아까 전기식이라든가 이거 얘기했지만 우리는 전기식을 안 써요. 왜냐하면 초기 성능은 좋은데 뒤에 가서 급격하게 나빠지는 게 그러냐면은 전기를 가지고 이런 판에다가 판에다가 전기를 딱 입혀서요.
음, 음,
미세먼지 여기 다 달라붙게 하는 거야.
음, 음.
근데 달라붙는 두께가 딱 넘어가면은요. 아니 화초도 이, 이파리 위에 먼지 끼면 끝나잖아.
그렇지.
죽어버리잖아. 네, 두께가 딱 넘어가면은요, 성능이 급격하게 떨어져요.
응, 숨을 못 쉬는 거지. 음, 떨어져. 아,
그러다 보니까 전기식의 장점은 성능이 좋다. 단점은 성능이 안 좋다.
아, 음, 음, 음,
순식간에 나빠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식을 안 써. 계속 청소해줘야 돼요. 근데 어, 어떻게 청소해 줄 건데? 우리가 쓰는 방식이 그래서 기계식 방식과 활성탄 방식이에요. 근데 기계식 방식이라는 게 뭐냐면 요거 요거 필터예요.
음,
집진 필터. 집진 필터도 집진 필터에서 우리가 에이치 십사 등급에 사용하고 있고 영 점 영영이사를 잡는다고 하잖아요.
음,
영 점 영영이사 골치 아파. 그냥 안 보이는 거 바이러스까지 다 잡는다.
음, 음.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뭐 몇 배 잡고 몇 배 잡고 이런 거 다 말해봐야 네, 머리 아파.
머리 아파. <laughs>
근데 이거보다 더 작은 거를 잡을 수 있는 공기청정기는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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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정용 공기청정기 아예 없어요. 거기다 평형도 엄청 크단 말이에요, 우리 거는. 근데 여기에서 필터에서 이제 잡아들여. 여기, 여기 pre-filter 앞, pre-filter가 지나가고 나면, pre-filter 지나가고 나서 여기서 이제 잡잖아요.
음, 음.
근데 잡는데 만약에 손을 이렇게 긁으면 어떻게 되죠? 손상이 생겨.
아,
손상 생기는 것만큼 그 미세한 게 다 잡히는데 손상 생기는 것만큼 어떻게 돼?
음,
통과해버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여기 손 대는 게 아니야.
아, 응,
손 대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막 잡히면은요, 뒤쪽으로 원래 하얀데 처음에는 여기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색깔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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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미세먼지 잡히면서. 그리고 뒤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배어나.
아,
근데 이게 다 바뀌고 필터 갈으라고 하는데도 안 갈잖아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응, 응,
아까 얘기한 대로 얘도 놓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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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공기 빨아들이잖아. 그러니까 놓쳐. 그러니까 이걸 건드려도 안 되는 거고, 얘가 이미 나 대신에 모든 걸 다 잡아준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얘는 수명이 다 되면 빨리 갈아줘야 돼. 그래야지 또 제 역할을 해요. 나 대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내가 나쁜 거를 마실래? 얘가 나쁜 걸 마실래?
음, 얘가 나 먹어 먹어야지.
예, 이거 필터 한번 갈면 보통 깨끗한 집은 삼, 사 년 가요.
<laughs> 음. 아, 그래요?
예, 십칠만 원 삼, 사 년 나 대신, 내 가족 대신 좋은 공기.
음, 음. 그럼 비싼 게 아니지. 음, 음, 음,
예, 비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때 갈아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탈취 필터는요, 최장 일 년이야.
음.
우리 집도 일 년이 안 가요, 이거.
아, 아, 그래요?
예, 최장 일 년이야.
어,
그나마 지금 세 대가 들어가니까 일 년 가까이 가는 거지 일 년이 안 가요. 왜 그러겠어요?
음,
요리하고 뭐하고 다 하잖아. 그리고 손님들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문, 문, 문 앞에까지 다, 다 잡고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어,
일 년이 안 간다고, 필터의 수명이.
음, 음,
근데 필터의 수명이 일 년에 안 가는데 이게 눈에 안 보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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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나마 집진 필터는 보여.
하얀 부분이 딱, 음,
예, 이건 눈에 안 보여. 거기다가 탈취 필터의 이름이 냄새, 우리 집은 냄새 안 나 라고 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냄새의 원인이 뭐가 있냐고. 요리에서만 냄새가 나냐고요.
그렇지. 다른 데서도, 음, 음,
페인트 냄새 더 나쁜 거예요. 그래서 가스상 물질, 가스상 오염 물질들을 잡아줘요.
음, 음, 음,
가스는 입자하고 달라요. 그걸 잡아주는 거야. 수시로, 스스로.
음.
근데 시중에 수필터 있어요. 보면은요, 상대방의 얼굴이 하나도 구분이 안 되게 싹 다 보여. 어, 오늘 립스틱 뭐야 다 보여. 그 정도로 빵 뚫려 있어요.
그건 아니지.
어, 그러니까 공기가 숭숭 들어가는 거야. 근데 저희 거는요, 안 보여.
어, 안 돼요.
근데 되게 웃기는 건 필터 수명이 다 될 때 보잖아요.
음, 음.
조금 보여.
아, 그만큼 더 벌어졌다.
예, 예, 벌어져 버리는 거야.
음, 음,
그래서 그걸 지나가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순 얘기한 것처럼 이게 아무리 압축을 해놓고 뭐하고 했어도요, 사용량을 오버되면 놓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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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진 필터 놓치고 얘도 놓쳐.
아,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제가 아까 테스트 보여드렸잖아.
음,
아니 저거 왜 삼 미터로 안 내려가지? 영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거였어요.
음, 아, 바뀌어야 되니까.
이제 수명이 삼 퍼센트 남았단 말이야.
음,
삼 퍼센트 남았기 때문에 그만큼 못 잡아주는 거야. 근데 저거는요, 칠십 퍼센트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빵으로 딱 터져버리잖아요.
음, 음,
그런 차이예요. 그러니까 나 대신에 나쁜 공기 입자가 아니라 가스, 가스상 물질들, 펜, 환경호르몬, 막 페인트 물질 이런 거 나 대신에 다 먹어주는 거야, 얘가.
음, 음, 음,
바이러스는 얘가 먹어주고 이게 다 먹어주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일 년에 조금 안 간단 말이야. 일 년으로 갈 수 있는데 그렇게 깨끗한 집이 많지 않아요.
그렇지.
그래서 한 십 개월 이렇게 보시면 돼. 십 개월.
음, 음,
사무실 같은 경우 십 개월 좀 안 가 또.
음.
워낙 사무실이 예, 예.
그렇지. 들락날락하는 사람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십 개월 안 가 구 개월 정도 갈 수 있어요. 구 개월에 십이만 원이야.
구 개월에 십이만 원.
어, 일 년에 십이만 원이거나 구 개월에 십이만 원이거나. 그러니까 결론, 결론 한 달에 만 원인 거야. 한 달에 만 원으로 나 대신에 나쁜 공기를 다, 다 잡아버리는 거라고요.
음, 음,
비싼 거 아니에요.
음,
이 년, 삼 년, 사 년에 십칠만 원.
음, 음.
그러니까 한 달에 만 원도 안 해.
그러니까 얘가 자주 갈아야 되는구나.
예, 이건 자주 갈아야 돼요.
음.
근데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새까매.
그러니까 눈은 안 보이니까.
눈으로 안 보여.
음,
그러니까 안 가도 되는 것처럼 보여요.
음.
하지만 이게 더 중요해요. 이거,
얘도 그렇게 문제가 있으면 눈으로 이렇게 보여요?
이건 안 보인다니까.
아, 새까매서 안 보인다.
새까맣잖아, 애가. 예.
음,
근데 이게 탈취 필터라고 써 있으니까는 냄새만이 아니라 그 냄새의 근원을 생각을 하셔야 돼.
음, 음,
가스상 물질들이야. 환경 호르몬 물질들이야. 그걸 얘가 다 잡아버리는 거야. 그리고 그것만큼 지금 저게 저 공기청정기가 아까 봤을 때 얼마큼 남아있었냐면 집진 필터 이제 십오 퍼센트 남았고요. 탈취 필터 삼 퍼센트 남았어요.
아,
그만큼 이제 애가 많이 일을 한 거야. 많이 잡아놓은 거야. 그러니까
특히나 이 집이 새 집이었잖아.
오염물질이 빵으로 딱 안 떨어지는 거예요. 제 측정기에서도. 그런 차이가 발생을 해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보면 약간 주황색이고 빨간색이죠.
음.
내가 분명히 얘기했거든. 갈아야 된다. 집진 필터 이 퍼센트, 탈취 필터 영 퍼센트. 두 개 지금 한꺼번에 갈아야 돼, 여기.
잠깐만. 집진 필터는 그
이거.
먼지를, 세균이나 먼지를.
먼지를 빨아들이고 탈취 필터는 오염 냄새 이런 걸 다 잡아주는 거 탈취 필터.
네. 네.
그 그러니까 그걸 지금 개미를 <laughs> 알아야 되니까.
네.
어, 그러니까 집진 필터.
근데 여기, 그, 지금 요거 보여드린 게 변호사 사무실이에요.
아,
변호사 사무실인데 이 사무실에 이게 보면 낮 시간에 계속 치수가 삼, 사, 오까지 쳐, 쳐요, 막.
응, 음,
여기 변호사님이 재작년에, 재작년이었어요. 재작년에 너무 미세먼지가 심하니까 직원들 불쌍하다고, 우리도 좋은 공기청정기 쓴다고 그때 한 대를 구매하신 거야.
어, 어, 사무실.
사무실용으로. 집에 있는 거 말고.
어, 사무실.
집에서 써보니 좋다고 사무실용 한 대 구매하신 거예요.
음, 음,
그래 놓고 작년에도 집진 필터를, 아니, 아니 탈취 필터를 갈았어요.
음,
나보고 그러더라고. 일 년이 안 된 것 같아. 맞아요. 이거 보세요. 그랬어요. 근데 올해도 지금 들어왔어요. 재작년 오월에 산 거야. 근데 지금 삼월에 들어왔잖아.
음.
그러면 일 년보다 조금 빨랐다는 소리죠. 삼월에 들어왔어요. 근데 집진 필터가요, 우리 집은 삼 년, 삼 년 정도 가는 게 이, 이 집은 지금 이 년 만에 불 들어와 버리는 거야. 이 년 만에 몇 퍼센트 남았어요?
그만큼 미세, 그만큼 미세먼지 많단 소리죠.
많죠.
어,
신발 신고 다니고 막 그러잖아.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음,
그러니까 집진 필터 이 퍼센트, 탈취 필터 영 퍼센트. 근데 이게 누, 누구 대신 먹은 거냐고.
나 대신 먹겠지.
예.
정수에 청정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거든요. 진짜로 청정기에 대한 그 예를 들어서 정말 리더님처럼 뭐 목이 안 좋고 이런 상태가 안 좋으면은 아 나는 이게 정말 어 민감하니까나 이거 나는 저기 꼭 공기청정기를 사야 되겠다 이 강박 그게 있을 거 아니야.
민감할 수밖에 없지. 음.
근데 이모는
현숙 씨는 걸어다니는 미세먼지 측정기야.
어
음, 난 먼지 측정기야.
그러니까 우리는 걸어 다녀도 이런데 개념이 별로 없고 내 몸의 증상이 별로 없으니까 개념이 별로 없어.
음.
네.
근데 이걸 보니까 아 이게 공기청정기 중요성은 알겠어.
맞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네.
응, 응.
착각하는 게, 야, 우리는 산 밑에 살아 필요 없어 이러는데, 산 밑에 살아도 문을 맨날 열어놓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 나 같은 사람. 응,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우리 시댁도 완전히 촌이야.
응,
차 별로 없어.
응, 응.
그리고 거의 다 논밭이고 다 산이고.
그러니까 안 놀라야지.
근데도 집 안에는 공기가 또 틀리잖아요.
응. 그러니까 바깥에 공기, 어, 어.
문, 문 닫고서 요리하죠. 애들 뛰어다니죠. 사람 생활하죠. 그러니까 공기가 틀리지.
음,
나가면 진짜 공기 좋아요, 거기는.
음,
미세먼지 이렇게 심하지 않아요, 거기는.
음,
근데 집 들어오면 또 틀리지.
음. 근데 산소, 산소 이게 그 공기를 마시는 게 이게 지금 유튜브를 이렇게 들으면서 오면 보면 간에 그렇게 정화를 시키는데 산소 공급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 이게 음, 음 좋은 산소.
이게 그러니까 좋은 산소, 좋은 산소 안에는 피톤치드라는 것도 있고 음이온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또 음이온을 마케팅 갖다 해가지고 강제 음이온 만들어 버리는데 그거는 강제로 아, 알칼리에서 만드는 거랑 똑같은데 그런 것들이 들어오면 폐부터 편안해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해독기관들이 있어요. 해독기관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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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폐도 해독기관이고요. 간도 해독기관이잖아요. 피부랑 신장도 해독기관이고요. 장도 해독기관이에요. 그 중에서 폐 하나라도 좋아지잖아요.
음,
근데 이게 폐가 피부와 같이 이 부피가, 면적이 되게 커요.
음, 음, 음,
물론 가장 큰 건 피부예요. 근데 내 피부에서부터 좋은 공기가 가 있, 가 있으면은요, 일단 호흡이 좀 수월해져.
내 피부부터 나쁜 게 덜 들어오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호흡을 하면서 폐도 그래져요.
음,
그러니까 간이라든가 신장이라든가 이런 걸 대신해서 얘들이 해독을 해내는 거야. 그럼 몸이 어떨 것 같아요?
음, 좋아지죠.
편안해져요.
편안해져.
편안해지고 해독할 게 덜해. 그럼 간이 제 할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런 측면에서 좋은 공기가 간에도 좋다.
음, 음.
맞아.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간이 워낙 그렇게 빈약한데, 시골에 사면서도 빈약했는데 왜 그럴까? 좋은 공기인데.
근데 간이 왜 빈약했죠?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요?
그러게. 건강에 배우는데.
그러니까 좋은 공기가 간에만 영, 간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폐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고, 덩달아서 간에 도움을 될 수 있는 거지, 그게 간에 직접 영향을 주는 건 아니에요.
음, 음,
그리고 체질적으로 누구는 폐가 더 약하고, 어, 누구는 또 간이 더 약해.
그렇지, 맞아. 음,
저 같은 경우는 소화 기능이 약해요.
음,
소화기관 자체가. 그래서 좀 민감해요, 먹는 거에.
음,
어, 근데 소화기관 안에 간도 포함돼요. 제가 소화기 그 강의를 할 때 자꾸 다 담낭이라든가 간 쪽을 같이 연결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사람에 따라서 내가 설명하는 방향을 좀 다르긴 하지만 간도 소화기관에 포함돼요. 오장육부야.
그러니까 그러더라고요, 그거.
네.
어, 우리 집 영감이
네.
아침에 일어나면 어떨 때 목이 맛이 간대. 목이 갈고,
음.
목이, 이게 목, 목이 목소리가 잘 안 나올 때도 있어.
음.
그럼 내가 그냥 비타민 C를 그냥 한 다섯 알 그냥 입에다 물고 있어라면 그럼 조금 낫다고 하는데 내 보기에는 이게 공기청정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음. 제 딸내미가
응.
있는데 어머니가 그러더라고요. 애가 아침마다 그렇게 기침을 심하게 한다는 거야. 가래도 끓고.
응.
저는 잠들면 몰라가지고 몰랐던 거고. 그래서 알았다고 그러고 바로 공기청정기 갖다 놨어요. 그 다음날 그, 그 다음 주에 갔더니 애가 어, 엄마가 놀래. 중간에 전화하신 건 아니고요. 일주일 뒤에 갔더니 엄마가 놀래는 거야. 애가 아침에 그릉그릉 하는 게 하나도 없다고.
저 우리 집에다 좀 며칠 갖다 놔볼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된다고 했잖아. 된다고.
그 며칠이면 알걸까?
며칠이면 금방 알아요.
나는 글쎄 그게 증상이 없어서 그거 모르겠는데 우리 집 걔가 우리 집 잠자는 데다가
주무시는 데 놔야 돼요. 거실이 아니라. 네.
음,